네, 회원님 오늘은요 요렇게 시작을 할게요. 감사하다는 표현으로 먼저 시작을 합니다. 어, 뭐 거창한 것도 아닐 수도 있겠지만 회원이 만 명이 됐어요. 좀 길어질 줄 알았는데 좀 빨리 됐어요. 아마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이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원래 추석 때쯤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 이걸 놓치고 있어서 오늘 잠깐 제품도 설명하고 저희 제품 중에 조금 한 열 분 정도 선정을 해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했어요. 어, 앉아서, 어, 그냥 쉬어가는 페이지 삼아 생각을 해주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어떻게 보면 급히 찍는 겁니다. 어, 왜 그러냐면 내일부터 저희가 휴무예요. 내일은 빨간 날이 아닌데 저희가 이제 추석 전에 하루는 항상 쉬었습니다. 왜냐하면 택배도 발송이 안 되고 다 쉬어요. 운송도 다 쉬고. 그래서 내일 휴무인데 혹시, 혹시나 또 찾아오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요 공지도 같이 해드리려고 했어요. 내일은 휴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공지, 뭐 우리가 오늘은 저는 항상 자재 매니저니까 제품부터 설명을 드려야지. 오늘은 제가 아, 저희 제품 중에 아주 독특한 빨래판이랑 지압 슬리퍼랑 지압판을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면 지압 슬리퍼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왜 그러냐면 이번에 회원님들 저희 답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너무 고마운 분들이 많아요. 사실은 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회원님들의 시간을 가지고 제가 먹고 사는, 어떻게 보면 먹고 산다기보다 그 시간을 저희가 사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마음 부담이 굉장히 됩니다. 그 중에 답글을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해요. 이게 쓴 답글이든 안 쓴 답글이든. 그래서 지금 직원이 답글 다신 분 중에 열 분을 고르고 있습니다. 열 분한테 저희가 요 지압 슬리퍼를 드릴 거예요. 이거 저희는 사실 계속 하고 있던 거거든요, 정말로. 근데 옛날에 티비에서 뭐 땡땡땡 아이돌이 막 이거 갖고 줄넘기 하고 하면서 한참 유행을 했지요. 근데 사실은 저희는 뭐 돈 벌고 이런 걸 못했어요. 뭐 그런, 그런 걸 활용을 못하니까. 그 여기가 이제 이게 저희가 하고 있는 건데, 요게 뜯으면요. 어, 요게 남성용이고요. 크지요, 조금 더. 그 다음에 요걸 찢어서 하기 때문에, 어, 발에 다 맞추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게 여자용이에요. 여성용이에요, 요게. 자, 요게 여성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답글 달아시, 달아주신 분 중에 열 분을 저 유튜브에 보면 커뮤니티라고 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성함을 써드리고 저희 전화번호 하나를 남겨드릴 거예요. 그럼 거기다가 주소 좀, 어, 뭐 주소랑 전화번호 좀 남겨주세요. 저희가 아마 그 옆에다가 성함이나, 어, 유튜브에서 저희 쓰는 아이디 이름을 저희가 써드릴 거예요. 열 분을.
총 열세 분한테 드릴 건데요. 이걸 열 분한테 드리고 요 답글 밑으로 혹시 제가 요즘 추석이잖아요. 부모님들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또 두 명이나 세 분한테는 요 지압 발매트를 드릴 거예요. 보이려나요? 이게 유명하지요. 저희가 사실은 아, 지압 발매트, 저희가 이거는 계속 하던 겁니다. 옛날부터. 어, 지압 슬리퍼도 계속 하던 거예요. 어느 순간에 이슈화돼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계속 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밀고 가는 게 이게 잘 보면 강짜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강짜갈의 모난 부분을 골라서 하는 거고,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요 부분이 어, 전체 여기로 따지면 장을 담당한다고 하잖아요. 어, 오늘 제가 양말도 벗겠습니다. 어우, 발이 미운데요? <laughs> 큰일 났습니다. <laughs> 음, 요 부분에 지압이 잘 걸려줘야 돼서 여기가 요돌이 좀 커요. 여성용도 그렇고 남성용도 그렇고. 그리고 돌에 수지를 넣어서, 어, 윤택을 냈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만들어서 요렇게 신고 티비 볼 때 하시면 좋아요. 요렇게 신고 이렇게 티비를 계속 보면은 아주 좋습니다. 요 안쪽으로 딱 꼬이게 해서 여성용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판매라기보다 왜냐면 어, 금액이 너무 많이 무너져 저희는 이걸 요즘은 저희가 아이템 잘 안 하는데 개중에 한두 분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하고 여성용은 이제 요렇게 생겼어요. 요건 똑같이 요 지압 부분을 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요거에서 이거를 열 분한테 저희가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글 많이 써주신 분들, 뭐 이런 분들한테 필요하신 분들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지압 슬리퍼 열 분을 저희가 드릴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 건 발매트부터 할게요. 요거는 또 저희가 하는 발매트잖아요. 요 안에 뜯으면 요거는 잘 쓸 일이 없고요. 요게가 키트 있어요. 요 안에 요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혹시 본드랑 이게 다 천에다가 넣어서 본드로 붙이는 겁니다. 보면 오, 자, 이거는 옛날에 유명했죠. 저희한테 정말로 쓴 게 이렇게 해서 요게 지금 아 이건 그냥 관상용으로도 이쁘지 않습니까? 요거는 원래 이렇게 티비 볼 때 써요. 이렇게 계속 있으면서 티비 볼 때, 어, 쓰는 용도로 저희가 만들었던 건데, 제가 지압에 관심이 좀 많았을 때 이걸 계속 만들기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뭐 지금도 많은 데서 하고 하는데 이게 자갈이 좋아서 시작을 한 겁니다. 이 자갈 한번 보여줘 볼래? 굉장히 이쁩니다.
이게 천연자갈이에요. 일반 우리가 막 파는 자갈로는 요 감도가 안 나옵니다. 굉장히 요즘은 이제 이거 중국에서도 이거 중국에서 만드는데 만들기가 힘들어요. 채취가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자갈 채취가. 요게 이제 자갈입니다. 요거는 어, 저희가 이, 오늘 영상에 혹시 부모님한테 진짜 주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조그만 사연이라도 부모님한테 주고 싶은 분이 있으면 어, 그 밑에다가 조금 멘트 좀 써주셔요. 그러면 저희 직원, 저희가 같이 선정을 해서 한 세 분, 두 분, 세 분한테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번에 만명 기념이라기보다 이렇게 추석 때, 원래 추석 때 이걸 하려고 했는데 늦었고 다음 주에 아마 보내드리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사실은 이걸 누가 써달라고 해서 시작한 건데요. 이게 이제 저희 빨래판이에요. 저희는 다 천연자재 돌로만 만들잖아요. 이 빨래판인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요 결이 그대로 남겨놨어요. 여기가 보면. 그래서 문지를 때 마찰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돌빨래판은 정원, 요즘 전원주택 짓고 빨래터나 아니면 밖에 물 있는 데다가 이거 하나씩 하시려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건 사실 이것도 저희가 한 십몇 년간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주고 팔고. 이건 사실은 제가 이거, 이거를 나중에 보시면 밖에 놓고 이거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차라리 지압이 더 잘 돼요. 이거 정말 경험해 보시면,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압니다. 이 바닥에 계속 있어서 사실 이게 지압판을 만들다가 그냥 제가 빨래판도 만들었던 거거든요. 이건 순수히 아마 저희밖에 없을걸요, 지금 대한민국에. 저희가 계속 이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마 이렇게 하고 있으면 굉장히 진해요. 어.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자꾸 가끔 집에서 이렇게 하면서 티비를 봅니다. 움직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근데 요, 저희가 이렇게 택배로 다 해도 깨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영상은 제품, 뭐, 제품은 설명을 몇 개 드리려고 했던 거는 요 제품이었는데, 어, 제품이라기보다 저희가 이것 말고 많이 있는데 잘 노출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노출 안 되는 제품 중에 몇 가지를 이렇게 선보이려고 했던 거예요. 그렇게 하고, 원래 저희가 주력으로 갔던 게 요거 절반은, 여기는 지압이 좀 덜 됩니다. 자갈이 많아서. 근데 뭐 각자 좋아하는 사람마다 틀려요. 그 다음에 절반은 이쪽에 보이나? 이거는 아주 또 아픕니다. 생각보다 이거 올라가면. 어, 요거는 이제 듬성듬성하기 때문에 이렇게 더 지압이 많이 돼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요걸 좋아. 그래서 절반은 이걸로 하고 절반 했던 게 있는데 지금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그건 없네요. 지금 보니까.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소개해 드릴 영상은, 어, 음, 자재들 중에 조금 숨겨져 있는 자재를 한번 찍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어, 추석이라 사실 이번 영상은 좀 긴급히 찍는 거예요. 뭐 기획하고 찍었다기보다도 어, 선물을 좀 드리고 싶었고, 열 분 댓글 쓰신 분들을 제 커뮤니티에다가 그쪽에다 이렇게 아이디를 써드릴게요. 그러면 그리고 거기다가 저희 핸드폰 오픈해 드릴 테니까, 어, 집 주소랑 그 전화번호랑 그 핸드폰에다 문자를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다음 주에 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자갑 지압 요거는, 어, 조금 뭐 부모님들한테 꼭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주시면은 저희가, 어, 세네 분 선정을 해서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했고요. 아, 잠시 이제 또 사담을 조금 드리면, 어, 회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몸둘 바를 모를 정도가 많아요, 어떤 때는. 그리고 너무 우연찮게 그냥 시작을 한 거거든요. 기획도 없이 핸드폰 하나 갖고, 지금도 핸드폰으로 찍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떻게 보면 시작한 유튜브가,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으셔서, 어, 저도 지금 놀라는 부분이 있고, 아, 그 다음에 정말로 우리나라에서 조금 숨겨진 자재들, 좀 감성적인 자재들을 더 많이 연구하고 더 보급시켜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들어요. 사실 가장 마음 부담되는 게 그겁니다. 어, 요즘 보면 뭐 하루에 한 사천 명, 오천 명 어떤 때는 들어오시면 사실 내가 제가 회원님들의 시간을 계속 뺏어먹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뺏고 있는 거고, 그 가치를 제 스스로 만들어내야 되는데, 아, 이런 게 어떤 때는 마음 부담이 조금 될 때가 한두 번 있어요. 근데 저는 아시다시피 한 이십 년간 자재만 하고 산 사람이 다른 쪽 갈 줄도 모르고, 그래서 그 자재에 대해서 오픈해 주는 게 지금은 조금 기분도 좋긴 하지만, 아, 회원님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봐주실지 정말로 많은 걱정이 가끔 돼요. 그 다음에 아, 굉장히 소심한 남자입니다. 제가 누가 막 뭐라고 하면 아우, 그거 갖고 한 이틀 고민을 해야 돼요. 원래 성향이 그럽니다. <laughs> 근데 다행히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다 좋아요 해주시고 뭐 이러는 건 너무 좋더라. 그 다음에 나쁜 건 어떻습니까? 나쁘면 나쁘게 받아들여져야 되는 게 정상이고. 그래서 잠깐 여담을 드렸던 게 그거고, 아, 요즘 정말 사회가 각박해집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도 굉장히 힘들어요. 어떻게 보면 어, 경기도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자재하는 납품도 그렇고, 그리고 추석 때 같은 데도 엊그제 뉴스 보고 또 굉장히 제가 뭐 저는 잘못된 거지만 뭐 이런 사적인 얘기해도 되나요? 어, 잘못된 거지만 굉장히 다른 사람의 감정이입을 좀 잘하는 편이에요. 잘한다기보다 빨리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제 그저께 뉴스에도 노부부가 십팔 층인가에서 같이 동반 자살하신 사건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지금 뭐 고 땡땡 뭐 정치에 너무 해서 정말 좋은 뉴스들은 하나도 없지요. 뭐 어떡합니까? 이걸 뭐 저희가 바꿀 수 있는 힘들은 없으니까. 근데 그 부인 같이 죽었는데, 아, 그게 너무 가슴에 계속 오늘까지도 그 가슴에 여파가 와요. 어, 지금 며칠간을 고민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노부부가 같이 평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뭐 동반으로 이렇게 뛰어셨을 건데, 어, 그게 한 사람은 또 먼저 뛰었겠지요. 뒷사람은 또 따라갔을 거고. 그 순간에 우리가 뉴스에 접하는 거는 한 열 줄짜리의 뉴스지만 그 오 분 안에 흘러간 감정은 얼마나 많은 감정들이 흐르겠습니까? 평생 살아온 것도 생각했을 거고 또 자식들 뭐 다 생각을 했겠지요. 근데도 어쩔 수 없는 선택을 또 해서 그런 선택을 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사실 저는 조금 많은 생각을 해요. 이 사회의 일원으로, 저도 대한민국의 한 사람이잖아요. 이 사회에 살아가는 사람의 일원으로 또 옆에 직원들이 오늘 또 저희 뭐 추석 얘기하고 간담회도 살짝 했지만 어, 또 각자의 아들이고 각자의 딸이고 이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간다는 게 정말 많은 생각들을 하게 합니다. 저도 조금 더 나누면서 살아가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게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좀 사회가 참 여러 가지를 담고 있구나. 발전하는 과정 속에서 또 다른 게 닮아지고 있고. 아, 생각을 해보세요. 십구 층까지 문을 열고 나갔을 거 아닙니까? 창문이 열려 있을 거 아니에요? 열었겠지요. 열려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뭐 누가 약속을 했겠어요. 누가 먼저 나갔겠지요. 약속을 안 했지만 그 중에 한 사람이 먼저 나갔겠지요. 또 그걸 봤을 거고. 보는 사람은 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뒤에서. 뭐 그리고 물론 따라서 또 떨어져야 되는 상황도 있겠지만, 아, 우리는 이런 사회에 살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저는 번외 얘기예요. 사실 좀 개인적인 얘기라 죄송은 하지만, 어, 그래서 이런 사회가 조금 많이 바뀌었으면 하는 생각이 너무 많아서 저도 실천을 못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걸 실천할 만한 재력이나 어떻게 보면 자본도 없고, 옛날에는 한 팔 년간 저희가 고아원에 매년 지원을 했거든요. 연말 크리스마스 되면. 근데 회사가 힘들다 보니까 그것도 많이 끊긴 상태고, 이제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 들어서. 그래서 다시 조금 더 여유 있어서 좀 도와줄 수 있는 삶을 또 살고. 근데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없습니다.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놈들이 모르는 자재를, 어, 우리 회원님들한테도 오픈을 해드리고, 회원님들이 좀 살 수 있는 턴, 창구를 만들어드리고. 근데 조금 비쌀 때도 있죠. 왜냐하면 저희가 막 다 딴 데는 팔레트로 막 나가야 되는데 하나하나 일일이 다 해야 되니까 거기도 또 원가에 넣어야 되는 것도 있고.
근데 이렇게 제가 노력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선 감성, 감성이 어우러져 있는 집을 만들어 가는데 좀 도움이 되자. 딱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제 주관은. 정원도요, 이쁘게 꾸며놓으면 앉아서 자식들이랑 예를 들어서 불 피우면서 얘기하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워지겠습니까? 세상이 좋아지고. 어. 뭐 집에서도 커피 한 잔 마실 정도의 어떤 공간이 있다고 하면 우리 다 같이 얘기하는 기회가 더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사회가 조금 더 좀 좋아지지 않을까요? 아주 저는 조금 작은 바람입니다. 그리고 어설픈 욕심이지요. 사실 표현이 딱 맞습니다. 어설픈 욕심이지요. 아, 오늘 그냥 뒷부분을 제가 넣을지 안 넣을지 지금 모르겠어요. 뒷부분을 잘라버릴지 <laughs> 이 영상이 나갈지는 저도 한번 들어보고 할 건데 정말 사담해서 죄송하고 추석이나 구정되면 뭐 이런 생각들 한두 번 누구나 다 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루 넘어가고 지금은 뉴스들이 너무 복잡합니다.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아야 되는지조차 어, 조금 생각을 여러 가지 할 정도로 조금 더 밝은 사회, 좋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사회, 요런 게 좀 됐으면 좋겠어요. 아, 회원님, 오늘 정말 죄송해요. 사적인 얘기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조금 저희 답글 써주신 분들은 아마 연말에도 제가 하고 싶어요. 이, 이거 뭐죠? 지압 슬리퍼 조금 나눠주고 그 다음에 <laughs> 저희가 하는데 잘 모르고 있는 자재들 오픈도 해드리고 이러고 싶어요. 그래서 어, 그 커뮤니티 보시고 혹시 부모님한테 진짜 이 지압 슬리퍼 너무 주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밑에 살짝 조그마한 사연도 좋습니다. 살짝 한번 남겨드리고, 회원님 명절 정말 잘 되십시오. 그리고 가정과 일하는 사업장이죠. 일하는 사업장 위에 다들 평온하고 평안하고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회원님 정말 감사하고요. 어, 이, 이 많이 저한테 베풀어 주시는 거를 제가 어떻게 갚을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